안녕하세요, 콤마입니다. 아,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이제 직원들이 다 휴무에 들어가고 오늘 아침에 운동을 마치고 와서 어, 무튼이 이제 출고 차량이 아마 다음 주 월요일인가 아마 화요일 날 나가는 거로 좀 전달을 받아서 오래간만에 무튼 모델을 한번 유튜브 촬영을 좀 원하시는 분이 계셔서 어, 잠시 촬영할까 하고 지금 출고 나갈 차량에 지금 세팅되어 있는 상태를 좀 밖으로 내서 좀 촬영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다크 올리브 텍스처의 칼라네요. 어, 무튼이라고 새겨져 있는 사이드 선반, 네, 요 부분. 어, 요 고객님은 지금 무튼의 언더 테이블 옵션을 더 하셔서 키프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장점이죠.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언더 테이블을 양 사이드로 뺐을 수 있도록 어, 준비가 된 옵션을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무튼의 모습은 바람의 저항을 정말 안 받게 제작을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키프라든가 일반 다른 브랜드의 차량들을 보면 위에 이 상층부 자체가 이렇게 높게 잡아요. 높게 잡다 보니까 옆면은 측면에서 부는 바람이라든가 지금 보는 후면에서 부는 바람이 안에 이제 캠핑을 하면서 바람에 대한 저항을 좀 높여서 소음이라든가 여러 가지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라르고 모델과 함께 지금 무튼의 모델은 바디와 텐트의 비율을 거의 일 대일 비율로 맞춤으로 해서 텐트의 흔들림과 그 다음에 어, 텐트의 면적이 작을수록 좋죠. 텐트가 아무래도 많으면 뭐 아무래도 음, 건조, 비가 맞았을 때 건조시키는 부분 여러 가지에서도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실질적으로 사용을 해보면 그게 또 정답이기도 합니다. 지금 저희는 앞쪽에 에어컨 실외기 전용 박스의 공간을 서비스로 드립니다. 원래 안전검사를 맡을 때 아예 기본으로 세팅을 해서 나가고요. 양쪽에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제리캔 거치대가 한쪽에 무시동 히터에 어, 기름통과 밸브를 연결을 해서 고정적으로 주유만 하면 무시동 히터를 기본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해드렸고, 크노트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관성 브레이크를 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나갑니다. 그래서 훨씬 더 견고하고 안정성에 대해서 차별화됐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곤 하자. 아무래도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지금 보이시는 텐트의 모습을 이렇게 보시면 갓이 정말 많아요. 지금 무튼 모델에서 보시면 갓이 지금 한 다섯 군데 갓 창문에 하나씩 들어갑니다. 지퍼가 달려있는 부분들에서는 항상 갓을 만들어서 우천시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 창문을 개방하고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어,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 하늘창도 열려 있고 다양한 공간에서 국내에 제작하는, 대구에서 사용하는 원단을 사용해서 국내 제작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디도 마찬가지로 저희 콤마는 어, 지금 모든 제품들이 다 국내에서 제작을 하고, 물론 이제 기본적인 사출로 나오는 부품이라든가 플라스틱류 같은 부분들은 어쩔 수 없이 국내 생산이 거의 안 되기 때문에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지만, 나머지 외적인 부분, 베이스라든가 그 다음에 차체에 대한 부분 여러 가지는 다 국내 제작을 어, 고집하고 있습니다. 물론 생산 원가를 따지면 아무래도 중국이나 베트남 쪽에서 들어오면 어, 싸긴 한데, 여러 가지 에이에스 측면이라든가 제품에 대한 어떤 우수성을 아무래도 저희 국내 제품만 못하기 때문에 저희는 철저하게 어, 국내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새소리가 이렇게 나는데 저희 공장에 아마 집을 진 것 같아요. 듣기 좋습니다. 어, 저는 이 무튼이라는 모델이 현재 저희 콤마에서는 가장 많은 판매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도, 어, 무튼이라는 모델은, 어, 단단하고, 물론 이제 소형 견인 면허가 필요한, 어, 단점은 가지고 있지만 최근에 대부분의 이제 면허증을 취득을 하셔서 오세요. 왜 그러냐면 이제 옵션이라든가 안쪽에 싱크대, 가스레인지, 특히나 무튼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와 전자레인지를 어, 좀 사용하게 되죠. 기본적으로 옵션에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저희가 제작하는 부분들의 부분 부분이 이렇게 스테인리스화 되어 있습니다. 스테인리스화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용이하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전자레인지와 그 다음에 냉장고가 실내로 들어가고, 그곳에 들어가는 전기 콘센트를 꽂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들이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들이 기존에 있는 다른 브랜드 어떤 차별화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요. 반대편에는, 어, 싱크대와 아, 가스레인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음, 많이들 좋아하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트레일러 안에 있다 보니까 기본 칠백오십 킬로그램의 하중을 넘기다 보니 실질적으로, 어, 소형 견인 면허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침상을 확장을 할 때는 아무래도 저희는 이게 쇼바가 달려 있습니다. 어, 튼튼한 쇼바가 달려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양 침상의 끝에, 어, 두 개씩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좀 더 힘을 덜 들이면서도 침상을 오픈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해놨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베이스라든가 하부 보강 자체가 일반 초창기에 저희가 만든 제품에 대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보완하여서 지금은 이렇게 바퀴 틀에 보시면은, 어, 보강대 자체가 정말 튼튼하게 만들어서 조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차 하부에 대한 부분의 부식이라든가 그 다음에 힘을 받는 부분에, 어, 상당히, 어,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안쪽에 사용되고 있는 스테인리스 볼트라든가 부분 부분에 이어지는 부분들을 좀 더 보강할 수 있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특히나 지금 요 언더 테이블 같은 경우 스테인리스 테이블은 바닥하고 전체 바닥이 스테인리스입니다. 그 다음에 덮어주는 뚜껑 자체도 스테인리스로 되기 때문에, 어, 오랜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요. 옆, 이 옆쪽에 있는 사이드에 있는 무튼이라고 하여지는 요 사이드 선반은 이렇게 펼쳐 놓으시면 뭐 커피라든가 아니면 요즘에 뭐 음악 듣는 분들은 스피커 같은 거 올려놓고 쓰시고 앉아서 편하게 어, 캠핑 의자에 앉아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으로도 어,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그 부분이 어, 지금 언더 테이블은 옵션이기 때문에 무튼 같은 경우에 이쪽을 빼놓고 반대편도 뺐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이드 선반이 양쪽에 있기 때문에 양방향 사용을 하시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제공이 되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쪽에 후미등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이 실질적으로 많은 생각을 하고 제작을 했습니다. 관리하기도 편하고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 수선이 어, 수리가 빨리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부분 부분의 돌팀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의 디자인 요소를 하기 위해서 지금 후미등에 대한 스테인리스로 된 가공을 해서 여러 가지 디자인 측면이나 보호할 수 있는 측면에 대한 부분도 선택을 했다. 그 다음에 저희 차에 설치하는 부분이 가장 제가 박람회 때도 말씀을 드리지만 쉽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어닝 레일을 달아서 실질적으로 텐트를 당겨 올 때 어, 침상을 당기고 그 다음에 텐트가 딸려오고 안쪽에 있는 매트리스가 한 번에 딸려옵니다. 그래서 그 딸려오는 부분이 어, 기본적인 요 옆에 있는 매미고리를 하나를 조정을 함으로 해서 두 군데만 클립을 조정하시면 금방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천 비를 맞고 와서 텐트를 설치할 때 한 십 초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펼칠 수가 있어요. 그 상태에서 건조하셔서 어, 쉽게 다시 어, 정리해서 사용하시면 건조하는 것도 빠르고 그 다음에 설치하는 것도 훨씬 빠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희가 이제 무튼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대한 부분이 지금 이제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햇빛이 좀 강한데 일부러 공장에서만 찍다가 일부러 저희 공장 앞마당에 끌고 나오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모습입니다. 꽉 눌려 있는 느낌이죠. 단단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기존의 일반 작은 일반 타업체에 보면은 바디가 요만합니다. 이렇게 작죠. 그래서 침상을 받치는 구조가 저희처럼 앞쪽에 스토리지 박스로 이렇게 앞뒤로 고정하는 게 아니라 일반 파이프로 해서 침상을 받치는 구조다 보니까 바디가 작습니다. 그래서 잠자리 할 때 흔들림이라든가 여러 가지의 부분의 우수성이 지금 저희가 생산하는 투폴딩 트레일러 무튼과 키프, 그 다음에 새로 나온 신형 제품이죠. 어, 뉴 라르고, 그 다음에 제스트라고 하는 모델까지 전반적으로 어, 스토리지 박스를 제공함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관리하는데 훨씬 더, 그 다음에 침상에 누웠을 때에 대한 안정감이 탁월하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신형으로 나온 무튼의 텐트 역시도 훨씬 더 견고하고 어, 공기를 잡아주는 부분, 그 다음에 텐트의 텐션 자체를 훨씬 더 강하게 제작한 것도 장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튼은 뭐 워낙 지금 사용하시는 고객분들에 대한 만족도가 가장 높은 차량이기도 하고요. 저희가 제작을 하면서도 가장 후반부에 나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저희도 어, 무튼의 모델을 어필해서 많은 판매량을 하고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어, 저희 나라 여러 가지, 어, 주변에 대한 어떤 흐름이라든가 정치 환경 자체가 너무 안 좋아서, 어, 고전하고 있습니다. 저희 업체도 정말 힘든, 어, 보릿고개라고 하죠. 지금 어렵게 어렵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치 않고 저희는 그래도 기존의 제품을, 어, 한 모델 한 모델 양산해 내면서 명맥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요 보통 삼 년 주기의 제품이 이제 새 모델이 하나씩 체인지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스트라고 하는 모델이 키프에 대한, 어, 새로운 모델의 업그레이드가 제스트 모델이고요. 지금 이 무튼이라고 하는 모델의 더 상위 버전이죠. 수출형 모델이, 어, 레브라고 하는 모델도 개발을 해놓고 아직 이제 삼 년 차 되는 아마 양산하는 부분이 아마 내년쯤 될 것 같아요. 그때부터는 어, 또 다른 레브의 그 상위 모델인 레브라고 하는 컨셉의 조금 더 독특한 디자인이 나올 것 같고요. 지금 라르고, 뉴 라르고라는 모델이 고객님들이 안쪽에 소파 장치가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어, 말씀들이 있으셔서 뉴 라르고 모델의 새로운 변화를 좀 요구해서 그, 그 부분도 수-, 수정 보완을 해서 새로운 옵션을, 어, 첨가할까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오브라고 하는 미니 카라반 자체의 어, 샘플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빠른 시간 안에 아마 추석 연휴 지난 다음에 제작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니시오라든가 지금 디아라든가 선 주문 들어온 부분들에 지금, 어, 제작을 하고 있어서 아마 그 모델이 끝나면 오브라는 모델, 그 다음에 제부, 어, 제스트라는 모델을 가지고 아마 다음 박람회 참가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게 할 것 같은데요. 아마 미니 카라반인 오브라는 모델은 아마 직접 보시면 아마 고객분들이 정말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무튼이라는 모델이 아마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가장 큰 장점의 또 한 가지가 이제 하드 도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이들이, 어, 문을 열고 닫고 하는 부분이 정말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하드 도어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도 입출입할 때 엄마 아빠가 힘들지 않도록 문을 열 수 있는 공간으로 제공이 되고요. 안쪽에 실내 에어컨하고, 어, 무시동 히터의, 어, 스위치 패널이 이쪽에 있고요. 오 킬로그램의 무시동 히터에, 음, 바람 구멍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어, 간접 조명, 그 다음에 소파 장치가 침상으로 변환이 되는 높이의 스톨이라든가, 어, 가장 무튼의 장점은 요 리클라이너와 회전 테이블이 있죠. 어, 콤마마, 콤마밖에 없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어, 요 선물을 주기 위해서 그동안 많은 노력을 했는데 아마 앞으로는 좀 새로운 소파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바꿀 생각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 아마 요 모델까지는 아마 소파가 이렇게 나갈 것 같고요. 앞으로 양산되는 저희 콤마는 아마 소파의 어떤 여러 가지 컨셉을 좀 새롭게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육 년 그 다음에 요 무튼 모델이 이후 나서부터는 이제 원단이라든가 그 다음에 좀 더 사용하기 편할 수 있는, 어, 실내 소파 장치가 좀 변화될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이나 리클라이너 기능에서 좀 더 다른 변화를 줄 수 있는 부분도, 어, 고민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신장이 보통 한 백팔십오, 백구십을 넘어서는 분들은 실질적으로 옆으로 자는데 불편한 요소를 정말들 많이들 생각하세요. 그래서 아, 지금 좀 더 널릴 수 있는, 어, 침상을 거실 쪽에서 보다 신장이 크신 분들이 누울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해줘야겠다. 그래서 지금 무튼 같은 경우에 리클라이너 소파 기능을 아마 곧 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그걸 빼고, 어, 발을 더 뻗고 좀 더 넓게, 어, 잘 수 있는 공간에 구성을 좀 준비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돌아보겠습니다. 보세요. 네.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뭐 저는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대본 없이 편집 없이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찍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이제 어떤 부분을 얘기하기 위해서, 대화 나누기 위해서 중간에 자꾸 어, 어 소리가 되게 많이 들어갑니다. 죄송하기도 하고 습관적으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누가 이렇게 찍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하는데, 제가 전문 유튜버가 아니고 어떤 유튜버를 가지고 업을 삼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품에 대한 정보를 주기 위해서 생각날 때마다 보여지는 부분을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아쉬운 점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해해 주시고, 아마 가까운 시간 정말 한 거의 이백만에 육박하는, 어, 유튜버 정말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분이 저희 콤마 차량을, 어, 촬영하기로 해서 저희가 준비되는 대로 모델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제품하고 새로 나오는, 어, 여러 가지 모델을 지금 촬영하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어떤 영상에 대한 좀 아름다움이 아마 피씨 십삼인가 하는, 어, 유명한 유튜버 분이세요. 그래서 저희 차량 트레일러 미니 카라반 나오는 대로 지금 예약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면, 어, 저희가 촬영을 해서 보다 좋은 질 좋은 영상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고객님들이 제가 이렇게 제품에 대한 소개 말고도 무튼, 뭐 키프, 제스트, 레브 각 모델별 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눈 호강을 시켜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추석 연휴가 좀 지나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조금만 기다리시면, 어, 보다 자세한 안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요 안에 실내 소파 장치가 아, 요 제품을 이후로는 앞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미리 말씀드리고요. 소재에 대한 변화, 그 다음에 기능에 대한 변화를 조금 더, 어, 새롭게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뭐 하드도어라든가 여러 가지는 다 똑같이 들어가고요. 이제 도장이라든가 색감에 대한 부분도 좀 변화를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 좀 이천이십육 년형이죠. 보통 우리가 자동차를 구입을 할 때 이천이십오 년이지만 연말쯤 되면 이천이십육 년형에 대한 디자인을 좀 새롭게 하고 이렇게 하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어, 무튼의 모델은 조금 더, 어, 변화를 좀 각 모델 전체적인 모델을 좀 변화를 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중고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저희 차가 중고에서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워낙 경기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어, 실질적으로 중고의 매물들이 이제 거래가, 어, 많은 것도 사실이고, 또 여러 가지 환경에 따라서, 어, 구입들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신차는 아무래도 일 년 동안 지금 집으로 방문하는 서비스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뭐 직접 에이에스 오세요 바로 가는 건 아니지만 예약제로 가기 때문에, 어, 늦어도 이, 삼 주 안쪽으로는 각 순회하듯이 에이에스를 방문을 해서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크게 불편하지 않게 지금 모든 고객들을, 물론 뭐 마음에 드시는 분도 있고 안 드신 분도 뭐 세상이란 게 그렇죠. 뭐 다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어, 이 저희 나라 캠핑 업체가 좀 영세합니다. 뭐 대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나름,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거기에, 어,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어, 제대로 받쳐주지 못하는 부분들은 좀 아쉽고 죄송하기도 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제가 또 한 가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말은, 어, 요즘에 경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이에스 및 여러 가지를 아, 할 수 있는 인력에 대한 좀 어려움도 좀 있습니다. 이 에이에스를 하는 저희 직원, 담당 직원도 지금 혼자 하고 있습니다. 두 명이 하다가 지금 한 명이 퇴사를 하는 바람에 또 기술력을 키우려면 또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한 명이 지금 카라반부터 트레일러 모든 거를 지금 맡아서 하다 보니까 시간적인 부분도 늦어지고, 또 그 다음에 고객님들한테 들려오는 여러 가지의 대화 속에서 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불만족스러우시더라도 전화 통화라든가 문자 하실 때 조금, 또 저희 직원이 있어야 에이에스를 좀 더 편하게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가족이 내 형제가 이런 걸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더 부드럽게 못마땅한 게 있더라도 조금 정화해서 말씀 주시면, 어, 저희 직원들이 좀 더, 어, 편할 것 같습니다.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서 뭐 약을 먹는 친구도 있고 그랬어요. 스트레스가 실질적으로 이 에이에스를 맡아서 하는 파트가 정말 힘듭니다. 물론 기술적인 부분도 있지만 고객분들이 이제 아쉬워하는 부분, 어, 가격을 얼마 주고 샀는데 뭐 차가 이런 부-, 이런 부분이 여러 가지 뭐, 아, 정말 좋은 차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 뭐 롤스로이스 뭐 이것저것 저희도, 어, 좋은 차를 많이 타보기도 한 사람이지만 다 문제점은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걸 백 퍼센트 만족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차가 뭐 아주 우수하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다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텐트나 바디나 어느 한 부분에 이 큰 부분이 움직이면서 때로는 완벽하게 뭐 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실질적으로 뭐 제가 말씀드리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객님들이 어 그래도 콤마차는 디테일한 부분이나 소재라든가 국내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업체다라고 좀 이해해 주시고 조금 못마땅한 게 있어도 좀 감싸 주시면 보다 나은 회사, 그다음 보다 나은 제품을 개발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좀 노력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고 좀 좋은 말씀 주셔서 좀 못마땅해도 이게 또 잘한다 잘한다 해야 또 더 잘하더라고요. 자꾸 이제 혼나기만 하면 위축이 돼서. 그리고 또 한 가지로 이 에이에스 파트를 이렇게 맡는 사람들이 또 만약에 어떤 그 피로도로나 아니면 스트레스로 인해서 또 문제가 생기면 실질적으로 그 피해는 또 소비자가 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자신을 보호한다, 좀 너그럽게 좀 마음 넓게 좀 이해해 주셔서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직원, 어, 저희 직원이 너무 힘들어해서 예, 영상을 찍으면서 어, 이, 이 지금 대화가 좀 길어졌네요. 그러니까 뭐 제가 뭐 모자란 부분이죠. 뭐 마찬가지입니다. 이 콤마라는 회사, 그다음에 지금 현재 저희 나라 캠핑 시장에 어, 암울한 어떤 무거운 부분들이 어, 경제적인 여러 가지 이제 힘듦으로 인해서 좀 더 인력적인 보강을 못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다 나은 양질의 서비스를 못하는 부분 어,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는데, 이런 부분도 좀 이해해 주셔서 또 어둠이 있으면 또 밝음이 있잖아요. 또 그쵸? 이렇게 그늘이 이렇게 응지가 있으면 또 햇빛도 있는 것이니까 보다 나은 회사로 성장시켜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여행을 하시는 기간 내내 저희 차량을 쓰시는 분들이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이제 무튼을 밖에 이렇게 내놓고 한 이십여 분 정도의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 유튜버나 이렇게 블로그나 이렇게 댓글을 되도록이면 저희가 사용을 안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일하다 보면 일일이 제가 그거를 대처를 못하면 이제 그 소비자분들한테 그 관심 있어서 질문한 부분에 답을 너무 늦게 하거나 여러 가지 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혼자 이렇게 다 이렇게 대처하다 보니까 이제 박람회 준비라든가 또 개발이라든가 또 제작에 대한 여러 가지에 대한 어떤 이제 직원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다 보면 대처를 미처 못해요. 그래서 아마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이 좀 미흡할 수 있으니까요. 회사로 전화 주시면 어, 전화 상담으로 인해서 빠른 빠른 시간 동안 어, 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무튼이라는 모델이 어, 뭐 제가 촬영하는 내내 이렇게 모습을 비춰주면서 이런저런 말씀을 드리는데 점, 정말 단단한 차입니다. 뭐 보이시는 것처럼 강한 바람에 정말 큰 태풍이 아니면 웬만한 큰 바람에도 견디는 차가 저희 콤마 차량입니다. 기존의 다른 회사들 차보다 좀 더 크고요. 물론 면허증은 필요하지만 그 면허증이 필요한 만큼 좀 무겁습니다. 무겁다 보니까 바람에 견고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면에서 사용하시는데 어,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편의 장치가 많이 들어 있으니까요. 저희 콤마의 무튼 차량 어, 아껴 주시고요. 어, 저희가 지금 명절 연휴 동안 저희가 어, 본사 전시장을 오픈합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미리 사전 예약을 하시면 제가 또 나, 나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오시면은 어, 지금 보이시는 어, 차량들 안쪽에 뭐 이니시오라든가 디아라든가 새로 나온 제스트라든가 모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 주시면 여러분들과 어, 추석 연휴 길기 때문에 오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